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주에 인천시가 수도권 매립지 일부 땅을 인수할 예정인데요. 환경부 등이 일부 땅을 넘기는 조건으로 폐기물 재처리 시설을 허가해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서구 경서동 수도권 매립지 공단 소유의 땅입니다. 사자 합의에 따라 매립지 소유권이 인천시로 넘어올 경우 복합 쇼핑몰을 건설할 계획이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최근 이 땅을 인천시에 넘기는 조건으로 환경부 등이 수도권 매립지 내에 폐기물 재처리 시설을 허가해달라고 인천시에 요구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민주당 인천시당은 애당초 사자 합의에 슬러지 음폐수 처리 시설 건립이 포함된 것이 아니냐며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그 땅의 소유권과 제삼 매립지 구역 내에 영구 매립을 그 구상하는 자원화 시설 허가를 연대 조건으로 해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어서 매우 유감입니다. 이것은 당초 사자 합의 때 그렇게 합의한 것이 원인입니다.
민주당 인천시당은 매립지 공사의 적자가 향후 오 년간 사천육백억 원에 달할 것이라며 공사 인수를 포기하고 사자 합의도 과감히 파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은폐수나 슬러지 처리 시설을 매립지에 건설할 경우 사실상 매립지가 영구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를 에 대한 그 허가를 내주게 되면 영구 매립지로 되기 때문에 우리 지역 주민들이 반대를 했던 겁니다.
이에 대해 인천시는 사자 합의 과정에 이면 합의는 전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실무협의 과정에 환경부 등이 일부 폐기물 처리 시설 허가를 요구한 바는 있지만 인천시가 거부한 사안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인천시는 공사 적자 문제 등도 부풀려진 부분이 있다며 입장을 정리해 공식 대응할 방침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